인생 마지막. 아, 안 돼.
SFS.
태양을 삼킨 도시 황해와 태양의 빛을 잃지 않아. 대한 에너지가 지구를 이렇게 하게 하면 미래를 향해 별바다를 넘어서 높게 더 멀리 끝없는 존재 속에서 불꽃처럼 타올라온 우주를 물들여 우리의 노래는 달빛이 되어 일렁이는 디지털 music 눈부시는 파도 너의 곁으로 다가가 음악을 내어서 날아가 아무리 해도 빛으로 길을 만들 거야. 너와 나 한계를 넘어서 달려가.
마이크가 안 나온대요. 어떻게 켜요? 아, 밑에 있었네요.
감사합니다.
유호유호.
뭐라고요?
ね声が聞こえるからほら夢窓夜の愛嬌ねねね誰を探してたのほら胸騒ぎの中。たった一人であの星の陰にたったで誰を待っていたの。
ずっと誰にも言えなかったことがきっと君は後めないんだね。どこにも行けない金縛りをほどいて、あの宇宙その向こうまで飛ばして、君の家まで君の家まで。何千光年の距離の I love you そんなそんな離れても君ってやつは水星の尻尾みたいで腹が立つけどねけどね、もうちょっとだけ消えないで。
たった一人であの星の陰に立ってたんだね。誰を待っていたの。ずっと誰にも言えなかったことがきっと風は星をないんだね。どこにも行けない金縛りをほどいて、あの宇宙その向こうまで飛ばして、君の家まで君の家まで。何千光年の距離よ I love you そんなそんな離れても水星の尻尾みたいで腹が立つけどねけどね、もうちょっとだけ消えないで。何千光年の距離を I love you そんなそんな離れても君ってやつは水星の尻尾みたいで腹が立つけどねけどね、もうちょっとだけ消えないで。
せーの、コアピース。 안녕하세요, 하피즈입니다.
안녕하세요. 하피즈에서 흰색 담당 개조인간 사라를 맡고 있는 유메입니다. 세노 유메짱이라 불러주세요. 세노
유메짱.
오늘 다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피즈에서 노란색을 맡고 있는 개조인간 오호레모라고 합니다. 세노 하면 레모비라 불러주세요. 세노
레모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피즈에서 빨간색을 담당하고 있는 하피즈 리더 개조인간 요코하치라고 합니다. せーの 하면 하치냥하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하치냥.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피즈에서 보라색을 맡고 있는 규정인간 15호 이고라고 합니다. せーの 하면 이고짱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감사합니다.
일곱장. 오늘 미드나잇 겐바 출연했고요. 치파오 특이 입어봤습니다.
죽어가시는데.
원래 오늘 이렇게 다들 이렇게 예쁘게 치파오를 자기 색에 맞추진 않긴 했는데 하여튼 입었잖아요. 근데 저도 제 색에 맞추고 싶었는데 히요리한테 원래 빌렸다가 그 히요리가 그 나뭇가지 같은 몸에 맞는 치파오가 제 몸에 맞을 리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아, 이걸 입으면 무대를 하다가 뭔가 다른 걸 보여줄 수도 있겠다. 그래서 <laughs> 다른 걸 입어야겠다 하고 네, 메카 동료의 새로운 이거 의상을 빌리느라 색깔이 초록색이지만 빨간색으로 잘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도 <laughs> 히어리님한테 빌린 건데 그 나무 젓가락 같은 몸에 제 몸이 견디기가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팔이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가가지고 춤이 조금 엉성할 수도 있는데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오, 그리고 하피즈 다음 겜바 일요일날 브리프 라이브 있습니다. 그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저도 보라색을 맞추고 싶었는데 보라색 이쁜 게 없어가지고 요거라도 뭐 여기까지 내려왔냐? 아무튼 요거라도 했습니다. ありがとう. 저 다 내려.
저
아, 레모 할 말 있으시답니다.
레모
레모 할 말 있어요?
아니, 레모가 요새 최대 그게 있어요. 약간 고민거리? 자꾸 자기가 MC 때 말을 하면 싸해져가지고 말을 못 하겠대요. 그러니까 많은 칭찬과 격려 <laughs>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로지 좋은 말만 부탁드립니다.
아, 맞아요. 오로지.
오늘부터 핑크 담당하기로 했어요.
아, 그렇죠. 저 주려고.
핑크색 좀 해주세요.
아, 일단 다음 곡 해볼까요? 너무 길게 한 것 같으니까.
次の曲はアドレナリズム。
キラキラした意味悩むのプラスチックの猫みたい完全に理想だけ
目の前に現れた君あまりにも綺麗で息を伸ばすよか言葉にならないスローモーション。
アドレナリン
足が立たないから私の愛情色して
愛と記憶が分かり合えるわけない。君は
男の顔だけばかりだ。
張り尽くせ
呼吸整えろ二度目はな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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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近づくで気をどうするか君次第。
世界座に身とがめていたやりたいし君ってそうでしょ。合わせてかけてその距離感。
足りな
くなっても今までた過去には触れない君の愛情がリアルだと証明して。お待たせしました。くだらない噂話、気がさねてばかりで悲しい。何が正しい、リアルとファンタジー、意味なんてありのないものでしょ。長い顔をした君は気づいたら大人になってた。時の流れは残酷だね。 Over the future。暗い顔でなっても所詮になんて言わないで奇跡を信じさせてよ。ぼんやりの張りしたい嘘、それそれで生まれる世界現実なんても部屋から奇跡でしょ。未来さて私捕まえてよ。最後の曲まで聴いてください。花木。
やった
はい、せーの。
くれどくれど感情が世界を滅ぼす。
セレナエマロ神様純情から静世界が踊りましょう。辛い過去は置いてきて幸せを持って笑おう。思い思いに色を塗ればいい。マリアナ完璧な言葉で気分はなくした想いはこのになくした羽はもういらない。選択は No more shiny day。 You are the one kind of 嫌いな無茶もはやもはや何が足りない。もっと笑いたい争うよりも多分楽しい。明るい未来もうできて幸せだって笑った。思い思いに色を重ねた。 Bring down! ここで死んでここで蘇る。 Yeah 新世界が止まらない。 My spark 嫌いなこともはやもはや何が足りない。どこにもないない手だけつなぎ君はつめる。 Go ahead なくても戻れ戻れあのねクラブビジョンここで進め争うよりも多分楽しい。明るい未来もうできて幸せだって笑おう。思い思いに色を重ねた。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피즈였습니다. 이거 뭐임?